우리의 인체는 매일 산화되고 있습니다. 철이 공기나 물속에 산소와 반응하면서 산화되는 것처럼 우리 몸도 녹이 슬고 있습니다. 인체가 약 60조 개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는데 산소가 여기에 침범하면서 산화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산화는 우리 눈에 보이는 피부의 검버섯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곳, 즉 뇌와 심장에도 검버섯과 같은 기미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곳은 이렇듯 활성산소로 인해 산화되고 있습니다. 볼 수 없는 곳의 산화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 정체를 하나 둘 드러냅니다. 시력이 예전과 달라져서 글씨나 물건이 희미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기억력이 저하되고 건망증도 심해지고 어제 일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기도 합니다. 치아 건강이라면 어디에도 자랑하고 다닐 정도로 튼튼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조금 딱딱한 음식은 씹기가 불편하고 주저하게 됩니다. 청력도 날이 갈수록 떨어져가고 입맛도 예전과 달리 좀 더 자극적이지 않으면 맛이 안 느껴지고 무뎌집니다. 하루 한두 시간은 거뜬하게 걸을 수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발바닥이 아프거나 발목 무릎이 불편해서 편한 신발을 찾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노화이지만 결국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산화의 결과입니다. 우리는 종합적이고 전체적인 사고를 가져야 합니다. 단순하게 알약 하나 복용하고 주사제 하나 처방받았다고 활성산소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감기가 감기약으로 낫는 게 아닙니다. 단지 증상만 완화해주는 대증치료입니다. 감기약을 끊고 3일이 지날 때까지 증상도 없고 컨디션도 문제없다면 그때 회복했다고 말하는 겁니다. 약 끊고 재발하기를 반복한다는 것은 더 이상 감기약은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내 몸 안에 면역에 문제가 발생했거나 어딘가에 염증이 심해져 감기약은 더 이상 의미가 없게 된 것입니다. 이런 중에도 미디어에서 연일 광고하는 감기약이 치료약이라 믿고 계속 먹으면 병을 키우고 염증이 더 악화되어 몸은 더 큰 혼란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주 먹는 진통소염제가 문제입니다. 병을 키울 수 있습니다. 염증 치료를 위해 혈액과 림프구가 문제의 지역으로 출동하는데 이것을 막고 혈류장애를 유발하는 것이 진통소염제입니다. 그래서 상황이 더욱 악화되기 쉽습니다. 문제를 알았으면 옳은 접근이 중요합니다. 약이 필요한 상황과 휴식이 필요한 상황 또는 면역회복이나 체력회복이 우선인지의 구분을 명확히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활성산소에 대한 접근은 그래서 전체적인 접근 방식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부분을 점검해야 합니다. 당신의 혈관은 어떻습니까? 당신의 혈관은 튼튼한가요? 건강한가요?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혈압이 정상이 아니라면 혈관이 튼튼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혈관이 여러가지 염증으로 좁아져 있다면 혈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즉 고혈압인 사람은 혈관의 산화로 인해 노화가 되었고 염증의 결과로 혈압이 올라간 것입니다. 뇌혈관과 관상동맥 혈관은 괜찮으신가요?
혈관의 산화가 심해져서 염증이 과다하게 발생하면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져서 혈액의 압력을 견디기 힘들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뇌와 심장의 중요 혈관은 더욱 노화되고 굳어져서 작은 충격에도 상처가 생기고 출혈이 발생하는 등의 문제를 일으킬 것입니다. 중심혈관뿐만 아니라 말초혈관도 예전과 달리 손발이 차갑거나 저리거나 경련이 일어나는 등의 일이 빈번하게 일어난다면 이미 문제가 심각해진 상태입니다. 이렇게 혈관의 노화는 내 몸의 산화의 흔적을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혈관 상태를 알았을 때 어떻게 움직여야 할까요? 고혈압이 발생했으니 혈압약 처방받고, 동맥경화로 심장이 위험하니 고지혈증약을 받고, 말초혈관에도 병변이 발생했으니 아스피린, 오메가3, 마그네슘을 복용하면 될까요? 폴리코사놀, 코엔자임 등을 복용하면 모두 해결될까요? 지금 대부분의 경우 좀 전에 길게 나열한 처방들을 붙들고 안심하며 지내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나의 약을 먹기 시작한 뒤 시간이 흘러서 하나가 아닌 몇 가지의 약을 복용하게 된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약이 약을 처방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약으로 해결하려 하면 결국 약만 늘어나게 됩니다. 대증요법이기 때문에 벗어나지 못하면 약에 대한 부작용을 잡기 위해 다른 약을 먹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약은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약이 아닌 다른 선택지가 있는지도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활성산소는 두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혈관의 노화는 활성산소의 어두운 면입니다. 활성산소는 내 편이 되기도 하고 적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활성산소를 시의적절하게 잘 이용할 수 있다면 건강과 행복 둘 다 잡을 수 있습니다. 활성산소를 관리하세요. 활성산소로 인한 혈관염증을 막기 위해 첫 번째로 하셔야 할 건 좋은 공기를 마시려 노력하는 겁니다. 이게 뭐지? 라고 하시겠지만 맑은 공기를 마시는 것은 혈관의 석회화를 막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해로운 공기는 이 염증의 물질들을 폐로 끌어들여서 폐섬유화를 촉진함과 동시에 혈관의 석회화를 가속화합니다. 자동차의 배관들을 보세요. 오래될수록 배관이 노후됩니다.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청소해야 자동차도 오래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우리 몸도 자가 치유 능력이 있지만 자가 치유를 돕기 위한 본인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산과 바다에 나가서 좋은 공기를 마시도록 노력하세요. 활성산소로 인한 혈관의 노화를 막는 첫 번째 솔루션입니다. 감사합니다.